자, 방광암은 여러분들이 볼 때 발생 빈도가 높은 암입니까? 아니면 아주 희박한 암입니까? 자, 우리는 그동안 모든 설계는 모든 가입자들에게 공통, 다 똑같은 기준으로만 상담을 해왔어요. 담배를 30년 피신 분이나 담배를 안 피신 분이나 똑같은 설계를 해야 할까요? 나이가 60세가 되신 분이랑 나이가 30세랑 똑같은 설계를 해야 될까요? 자, 남자에 따라 여자에 따라 똑같은 설계를 해야 될까요? 자, 이 방광암은요, 나이가 60세가 넘으셨고요, 흡연을 평생 동안 해오신 분들에게는 가장 두려운 암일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사람에 따라 설계는 다른데 우리는 그동안 설계를 다 똑같이 해줬어요. 야, 이게 이제 모순인 건데요. 자, 방광암은요, 실제 침윤이 없대요. 이 TA 병변이다. 이거는 침윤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 숫자가 들어가요. T1, T2, T3, T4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가면은 얼마나 침윤된 종양의 크기가 크냐. 종양의 크기에 따라 이거를 이제 숫자로 이렇게 커질수록 안 좋은 건데, 자, TA 자체는 침윤이 없어. 침윤이 없기 때문에 얘는 일반암이 절대 아닙니다. 2008년 이후에는 절대 일반암이 아니에요. 자, 일반암이 아니지만은 많은 의사들이 이 표재성 방광암을 C코드를 기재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재발도 많고 예후도 나쁘고 일반암에 준하는 치료를 받거나 수술을 하니까. 자, 그러니까 자, 이 표재성 방광암은 누구에게 추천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시다 보면 5, 60대 남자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담배를 오래 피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분들에게는 위암이나 간암보다 더 발병률이 높아. 나이를 몇 살로 국한을 하냐면 60세 남자로 보면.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 치명적인 암이죠. 방광이라는 거는 얼마나 치명적인 겁니까? 만약에 여러분 방광을 절제하거나 하면은 여러분 일상생활 어떻게 합니까? 자, 이거는 여러분 진짜 어마어마하게 치명적인 거야. 환자 본인에게는요. 자, 얘를 어떻게 한다 그러면은요, 제 결론은요, 유사암이래, 유사암. 침윤이 없으니까 유사암이에요. 질병 분류 코드는 어떻게 나오냐면 제자리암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가입하고 계신 보험에서 제자리암이 몇백만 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상 보험으로서 우리가 이거 대학병원 갈 텐데, 상급종합병원 갈 텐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의사 찾아갈 텐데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자, 큰일 나요. 자, 이 표재성 방광암, 무슨 암? 제자리암. 자, 여러분들은 제자리암을 준비하셨습니까? 제자리암을 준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2008년 이전에는 일반암으로 볼 수 있는 손해사정이 있어요. 2008년 이후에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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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암입니다. 의사가 C코드를 써줘도 제자리암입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유사암을 준비해야겠죠. 어떻게? 일반암을 삭제하더라도 유사암을 준비해야겠죠. 자, 유사암은 남자가 비싸다, 여자가 비싸다. 하나, 둘, 셋, 여자가 비싸다. 자, 유사암은 나이가 어리면 비싸다, 나이가 많으면 비싸다. 하나, 둘, 셋, 나이가 어리면 비싸다. 자, 유사암이 나이가 젊어야 비싸요. 여자가 비싸요. 자, 유사암은 남자 엄청 저렴해요. 자, 우리가 맞춤형 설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 표재성 방광암 말씀드렸습니다.